계란만 익으면 먹, 먹을 수 있는 것들이에요. 다 새우는 데쳤지, 숙주도 날로 먹어도 되잖아요. 파도 날로 먹는 거고. 푹 익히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안녕하십니까, 장향진입니다. 자, 오늘은 숙주나물이 재료인데요. 여러분들 요즘 다이어트 하신다고 숙주나물을 굉장히 많이 드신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숙주나물은 굉장히 차가운 성질이에요. 그래서 많이 드시면 복통이나 설사를 일으키실 수 있거든요. 하루 권장량이 이백 그램이랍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많이 드시는 숙주나물을 가지고 좀 지져보겠습니다. 숙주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원래 숙주가 차요. 그래서 뭐를 넣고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해봤어요, 제가. 그러다가 샐러리가 원래 좀 따뜻하거든요. 샐러리를 넣고 이거 전을 부쳐도 되게 맛있는데, 또 그러려면 샐러리를 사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그냥 집에 언제나 있는 파로 제가 지금 대신하는 겁니다. 새우는 껍질 다 벗겨서 지금 막 데쳐놨어요. 이건 하실 수 있으시죠? 그래서 요렇게 그냥 쓸어주세요.
생새우 써도 되는 거 아니에요?
생새우 써도 돼요. 근데 이제 숙주가, 숙주는 금방 익어요. 그리고 우리가 숙주는 푹 익혀서 먹으면 질기잖아요. 그래서 불기 줘서 얼른 훅 익혀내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새우가 또 익기까지 <laughs> 하다가 보면은 안 좋을 것 같고, 또 젖은, 어, 저 생새우에서는 좀 수분이 나와서 일부러 제가 지금 데쳐 놓은 거거든요. 홍고추는 지금 씨 뺐습니다. 어이구, 이렇게 조금 이렇게 완전 다지는 게 아니라 씨 빼서 숙주 위에 그냥 홍고추 넣어서 여기서 이렇게 털면서 미리 섞어줄게요. 왜냐면 반죽하고 나서 섞으려면 잘 안 섞어져요. 한 군데로 뭉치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먼저 섞어주세요. 자, 파도 이렇게 찐 조금 한 다음에 짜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섞어버려요. 소쿠리다 받칠 필요도 없어요. 옆에서 바로 넣어버려요. 그래서 가루 넣기 전에 이렇게 다 섞어주시면 골고루. 그리고 새우도 넣어주세요.
다 이렇게 섞었죠? 소금. 부침가루를 넣긴 하지만 그래도 간을 조금 해주세요. 그리고 전에 설탕 조금 넣으시면 훨씬 맛있어요. 그리고 미림, 미림도 한 수저 넣겠습니다. 후추도 조금만 넣어주세요. 자, 이제 요렇게 하신 다음에 가루를 먼저 넣어주셔야 돼요. 왜냐하면 가루를 이렇게 먼저 넣어줘야 이 우리가 부침할 이거에 가루가 좀 묻잖아요. 안 그러면 부치다가 옷이 홀라당 <laughs> 벗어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먼저 이렇게 넣어서 좀 묻혀주세요. 가루는 정말 최소한 넣은 겁니다. 계란도 많이 넣는 게 아니거든요. 그냥 엉겨질 만큼만. 자, 팬에 불 붙이시고 이거 부치셔가지고 저번에 우리 달래장아찌 했잖아요. 그 달래장아찌 간장 듬뿍 묻혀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알아요? 정량도 달래장아찌를 두 번이나 했답니다. <laughs> 음.
맛있었어요. 그걸로 꼬막도 무쳐 먹고 그랬어요.
아, 잘했네. 여러분 들으셨습니까? 그걸로 꼬막도 무쳐 먹었답니다. 자랑질 엄청 하죠? 예, 한 숟갈씩 이렇게 그냥. 지금 우리가 여기에 전 넣어서 한 게 계란만 익으면 먹, 먹을 수 있는 것들이에요. 다 새우는 데쳤지, 숙주도 날로 먹어도 되잖아요. 파도 날로 먹는 거고. 푹 익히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이게 노릇노릇 구워지면 빼주세요. 좀 엉성한 느낌이죠? 이렇게 모양도. 근데 맛은 기가 막혀요.
요새는 이걸 러프한 느낌이라고 얘기를 해요.
러프? <laughs> 저도 줄임말 한번 해보겠습니다. 겉바, 속촉, 아삭, 탱글한 <laughs> 숙주 전 드세요. 아, 저희만 먹어서 죄송합니다.
이거 정말 맛있어요.
아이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합니까? <laughs> 죄송합니다. 진짜 새우가 씹히는 게 탱글탱글하고요. 숙주 소리 들리십니까? 이 아삭함. 그리고 파가 달큰합니다.
음. 전인데도 하나도 느끼하지도 않아요.
느끼하지 않아.
음.
음.
배부른데 자꾸 막 입에 들어가네요.
저희 지금 되게 배부르거든요, 사실.
음.
여러분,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.